아니 그 뭐야, 즉사기는 왜 만들었어 대체? 페일댐으로 선딜을 줄이든가 하지. 선딜 때문에 문제였으면. 오케이, 몇 조. 그나마 이 방법밖에 없어. 그러니까 잡았을 때 보상이 있는데 그거를 잡지 말라고 만들어 놓으면 이거 나는 그 뭐지? 백야 데미지도 체력도 겁나 빵빵하잖아요. 체력도 빵빵한 놈한테 대체 그걸 왜 줬는지 모르겠어. 즉사기를 왜 줘? <laughs> 주변 사도들한테? 나 이게 조금 답이 없다고 생각하거든 이게? 이거는 잠깐만, 니 마피아? 일로와. 그치? 보자. 아, 욕할 것까지는 아닌데 그냥 난 이해가 안 가 지금. 너무 빡세 게임이. 아, 대체 뭘 또 상향을 해. 이게 최종 컨텐츠도 아니고 단지 히든 컨텐츠예요 이거는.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? 이거를? 잠깐만. 너 마피아 어디 갔지? 중간에 잘린 것 같은데 얘? 너 마피아 어디 갔어? 여기로 갔죠? 비나는 최종 컨텐츠니까 그렇다고 쳐요. 제가 욕을 하면서도 뭐 그거는 이해를 해요. 비나는. 근데 얘는 최종 컨텐츠도 아니고 그냥 히든 컨텐츠인데 난이도가 너무 세. RF 제곱급이에요 이거는. 일단 이렇게 해놓고 그 뭐야, 토끼를 이렇게 내 방향 다 부를게요 이거는. 하... 진짜 한숨만 나온다. 이걸 어떻게 잡으라고 대체? 백야가 대체 왜 고인물 컨텐츠야? 아, 종말세는 그렇다 치고 오히려 종말세가 더 세야 돼요. 종말세는 3세 나오기가 좀 어려운데 얘는 역병의사가 뭐야, 스택 12 준다 뿅뿅뿅뿅 이러다가 게임 터진 애거든. 얘는 뉴비 재초기예요. 고인물 컨텐츠가 아니고. 버그로 깨라는 건 어떤 미친놈이야. 아 진짜 막말로 그건 미친놈이지, 버그로 깨라는 건. 아무리 제가 버그나 얌샘이 꼼시 플레이를 좋아하긴 하는데 꼼시풀이 가능하니까 이건 밸런스가 적당한 거야 이렇게 말하는 건 진짜 뇌가 빵 거예요.
정석풀로 깰 수 있어야지. 그게 정석풀로 밸런스가 잡혀야지. 고해가 있긴 한데, 그러니까 얘 잡았을 때 뭔가 보상이 없으면 이게 맞아요. 겁나 어렵게 나오는 게. 보상이 있잖아. 근데 너무 보상이 얼마나 센지 모르겠는데 너무 세지 지금은. 너 1번에서 마비야. <laughs> 자, 근데 애초에 뉴비는 일단 고해 자체를 몰라요. 첫 번째는. 그럼 이제 아마 중수쯤부터 고해를 쓸 텐데, 자, 일단 호출을 불러. 그치? 호출 부르고. 이게 문제야 이제. 그냥 달릴까? 달려. 아 진짜. 야, 사무직 뺐나? 이게 사무직 들었죠? 그치? 잠깐만 해놓고. 너 오지마. 오지마 제발. 야, 슬로탄도 안 먹는 게 어딨어. 야, 이거 진짜 말이 안 되지. 아니 진짜. 야. 아, 야, 클릭 좀 되라고. 야, 슬로탄도 안 먹히는 거 진짜 에바 아니냐? 잠깐만. 이거는, 아, 야, 이거 그렇게 잡히면 안 되는데? 야, 그게 그렇게 잡히네? 잠깐만. 오케이. 야, 그렇게 잡히면 안 되는데, 이거? 오케이. 이건 이 방법밖에 없어. 야, 엘렐렐렐렐, 엘렐렐렐렐, 엘렐렐, 안 돼, 잡혔어, 씨. 한 명 빼, 그치? 안 돼, 엘렐렐, 아, 잡혔어, 씨. 아, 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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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잡혔다, 잡혔다. 야, 한 명씩 던져줘, 이거. 이거밖에 답이 없다. 보자. 엘렐렐렐, 아이, 진짜. 오케이, 안 잡혔죠? 너 일로와. 그치? 너 일로와. 보자. 아니, 너 어디로 가? 잠깐만. 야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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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그치? 너, 그치? 얘 잡고. 아니, 어디 가, 너! 아, 잠깐만. 오케이, 그치? 이렇게밖에 답이 없어, 이거. 오케이. 안 잡히면 돼. 안 잡히면 돼. 오케이. 잡히면 안 되고, 좋아. 니는 안 잡혔죠? 아, 얘 잡혔어, 잡혔어. 잠깐, 잠깐. 일로와, 일로와. 이 방법밖에 답이 없다, 이거. 진짜. 얘 잡혔죠? 일단 하고, 너도 그냥 일로와. 그치? 하나씩 던져줘. 이거 하나씩 던져줘야 돼, 진짜. 어쩔 수가 없어. 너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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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, 여기. 안 돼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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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야, 이거 잡힌다, 잡힌다, 잡힌다. 그치? 오케이. 그나마 이런 방법밖에 없어, 지금.
야, 너무 전력이 많이 빠졌어. 이거 옆에서 와리가리 시켜줘야 돼. 지금 이대로는 못 깨져, 이거. 이거 못 깨, 이거 못 깨. 지금 이 상태로 못 깨. 그리고 내가 컴퓨터가 안 좋아서 얘들 빨리 이거 되지, 이게 원활하게 컨트롤이 되지도 않아요. 이 문제가 있긴 해. 이건 리게임이긴 한데 최대한 해봅시다. 그래도 반피 이상 깠어, 이거. <laughs> 자, 나 진짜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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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패치 내역 T03-46 개체들의 공격 패턴과 이펙트를 추가하였습니다.
아, 그러니까 공격 패턴 추가 진짜.
기존 백야의 난이도에 순전히 공격 패턴을 추가한 거라서 아직 이 개체들의 밸런스는 맞춰지지 않은 거라서 그런 듯.
밸런스는 안 맞춰졌죠, 지금? 아, 이제 사도 내려오면 이거 망했죠? 야, 그래도 여러분들 피 3분의 1 깠어. 여러분들 답이 보입니다, 이거. 답이 보입니다. 답이 보입니다. 답이 보입니다. 내 사도 두 마리 뭉쳐서 동시에 와리가리 하면 이거 할 수 있어. 분명히 할 수 있어. 이거 답이 보였어, 이거. 여러분들, 답이 보였습니다, 이거. 괜찮아, 괜찮아. 다 보였어. 다 보였어, 다 보였어. 다 보였어. 다시 가, 다시 가. 아, 두려워하고 싶어요. 나 좀 죽여주세요. 히오스! <laughs> 난 당신과 함께 하고 싶지 않아. 그래, 너 잘 왔다. 너 죽었다, 오늘. 너 죽었다, 오늘. 하, 너는 죽었다, 진짜. 내가 지금 얼마나 악에 받쳤는지 모르지, 니. 이번 턴에 보자니. 11시 일단 잠깐 내려가고. 마피아 어딨어? 그치? 니 마피아 일로와. 니가 요쪽 가고. 그치. 자. 이번에 잡습니다. 잡습니다, 진짜. 자꾸 만다, 내가. 이 열사도들은 일단 올라가고. 애초에 지금 직원 그 창이 부족해가지고 그걸 한다는 것 자체가 한 명의 제압을 포기한다는 거예요. 제압하는 애가 동시에 어그로 끄는 게 나아요, 지금은. 자, 너 여기. 너 여기. 최대한 뻐기려면 토끼팀 최대한 많이 불러야 되거든요? 이거 원래 이렇게 하고 있어요. 하고, 자, 간다. 진짜. 간다.
이번에 진짜 때려잡는다. 아까 3분의 1까지 뺐어. 분명히 뺐어. 백야 이거 올 동안, 뭐야, 사도도 올 동안 다 때려잡으면 돼. 오시단 있으면 게임 이거 못해요, 이 플레이. 그치. 일로와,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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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엔 안 당한다, 진짜. 한두 명 죽는 거 각오하시고. 그치. 잡는다, 내가 진짜. 잡고 만다. 버그든 뭐든. 아니, 근데 얼심 필요가 없는 게 즉사예요. 즉사예요, 그게. 시작 전에 발랄하게 제물 이름 정하는 자칭 청정수 어디 갔죠? 청정수니까 지금 이렇게 당하고 있죠. 고인물들은 벌써 깨고, 아, 백야심들 상향해주세요. 문부님 이거 너무 쉬워가지고 내 발가락에다 털로도 깰 수 있잖아. 이러면서 징징댄다고. 아, 그 열심 공속도 올라가요? 아, 공속도 올라가는구나. 그러면은 낄까? 이번에 제가 못하면 낄게요. 오케이. 일단 토끼 불러. 토끼 프로토콜 부른 다음에, 자, 그 다음에, 자, 일로 가. 오케이. 좋아. 얘 죽일 때 빨리 가봐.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 아니다, 야, 잡힌다, 잡힌다, 이거. 아, 이거 좀 너무 가까운데? 안 잡히죠? 이러면 또 오히려 웃기게 돌아갈 텐데? 님들 뭐 하세요? 아, 저기, 여기 사도님들, 그 뭐, 환영인사 그 풍선 인형 그 춤 추시는 거요? 아니, 뭐 어쩌자는 거야, 이건 대체. 아, 나 이렇게 깨면 찝찝하다고! 그래, 위에는 일단 토끼들이 버텨, 잠깐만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아, 이렇게 깨면 이것도 좀 찝찝한데? 일단 토끼들 지금 죽으면 안 되거든요? 이 토끼가 좀 버텨줘야 돼, 얘네들이. <laughs> <laughs> 세상에, 사도들이. <laughs> 쓰러졌어. 관성 때문에 앞으로 가고 있어. <laughs>
저거 피타고라스의 정리에서 봤던 모양인데요.
아, 이제 애들 내려온다. 불청군님 후원 감사합니다. 이제 슬슬 내려올 거거든요? 그치? 빨리 잡아. 최대한 잡아. 이제 T까지 깎았어. 잠깐만. 야, 너 느려봐. 얘 이거 안 맞는 거 진짜 에바예요. 느려졌죠? 얘 최대한 느리게 해야 돼. 느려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제발 오지마. 제발 오지마. 그치? 거의 다 제압됐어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오지 마세요, 제발. 피부에 양보하세요. 아이씨, 와, 일로, 안 돼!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한 명 더, 한 명 더. 그치? 모가지가! 야, 3번, 3번 오지마. 아니, 잡았잖아. 아니, 이거는, 뭐지? 잡아도 찝찝하고, 못 잡아도 찝찝한데요, 저기요? 그러니까 별로 의미지가 않아, 이거는! 어려우려면 계속 어렵던가, 발동되기도 쉬운 버그 나와가지고. 아, 이게 뭐야, 진짜. 이건 의미가 없잖아. 아니, 나는 뭔가 잡을 때 왜 그래요? 개브라도 상처뿐이 의미 없는 승리 됐고, 비나도 상처뿐이 의미 없는 승리 됐고, 베개도 상처뿐이 의미 없는 승리가 됐어. 아, 이거 뭐지, 와, 쫀다. 이것도 아니고, 씨.